영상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명품의 아이들 해서 보여드립니다. 최고의 난테크네요. 첫 번째 보실 아이는 유리입니다. 아마믹에서 탄생한 아이로서 봉우 개체가 싹 변화로 복륜으로 탄생한 아이랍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설백에 감이 중통을 했고요. 설백이 차차 황색으로 변해가는 유백색의 복륜으로 나옵니다. 아래 잎장은 이렇게 녹으로 들어가고요. 또 아래 잎장은 두터워지기도 하네요. 니축의 닉은 붙으면 얼렁이고요. 입업상에 볼륨감 있는 그런 아이랍니다. 일본에서는 엄미 간백이라고 부르기도 하네요. 첫 번째 유리 자세히 볼게요. 이렇게 유백색이 뚜렷한 모축이 있고요. 큰 자축이 하나, 자세히 보시면 신화가 두 개인데요. 보시면 신화가 두 개입니다. 자축이 세 개, 모축이 하나입니다. 첫 번째 보시는 유리는 50만원입니다. 굉장히 예쁜 유리이죠. 그리고 두 번째 유리입니다. 두 번째 아이도 자축이 있는데요. 자축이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신화 때는 녹으로 들어갔다가 나중에 설백으로 들어갑니다. 모축 하나, 자축이 두 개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45만원입니다. 유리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참고로 이렇게 설백이 차차 황색에 이렇게 유백색으로 변해갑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차차 들어가죠. 예쁜 유리이네요. 보여드릴 아이는 보금입니다. 귀한 비다연의 뜻을 가진 귀한 풍란인데요. 보금에서 발전하며 명품의 보복륜이 나옵니다. 첫 번째 아이는 거의 보복륜에 흡사하네요. 굉장히 얘가 좋습니다. 니축의 니근이고 붙으면 얼령이고요. 대형종에 두터운 아이랍니다. 첫 번째 보금 자세히 볼게요. 얘가 참으로 좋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정말로 명품이네요. 보금 중에서도 얘가 굉장히 뛰어난 아이인데요. 큰 자축이 하나, 또 작은 신화가 이렇게 있고요. 또 예쁜 모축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는 보금의 아이는 30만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이렇게 녹이 들어간 녹과 황이 함께한 얘가 좋은 아이랍니다. 이렇게 엽성은 두터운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도 나름대로 매력있는 이렇게 신비스럽게 들어갔죠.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입니다. 자축이 3개, 모축 하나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20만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아이인데요. 뒤에 자축이 하나, 신화 하나 더 나오고 있네요. 신화가 두 개, 예쁜 튼실한 모축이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는 얘가 좋죠. 이 아이는 15만원에 드립니다. 귀한 풍란의 보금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보여드릴 아이는 두터운 두엽의 단엽입니다. 취선인데요. 이 아이는 청축에 청군이 나오는 두엽이네요. 꽃은 아이보리와 가까운 홍일점의 소담스러운 꽃을 피웁니다. 예쁜 꽃이지요. 첫 번째 취선입니다. 자축이 하나, 모축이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호방기도 있습니다. 보이시죠? 첫 번째 취선은 이렇게 천엽도 호방기가 이렇게 보이네요. 첫 번째 아이는 35만원입니다. 굉장히 범상치 않은 애죠. 두 번째 취선입니다. 야무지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녹이 좀 강하게 들어간 아이인데요. 두 번째 아이는 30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자축입니다. 두 번째 아이의 자축이네요.
세 번째 아이는 15만원에 드립니다. 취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청령인데요. 굉장히 두터운 두엽의 아이랍니다. 아마미 실생에서 나온 사복류 형태의 얘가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해양한 실생 변이에서 나왔습니다. 첫 번째 아이 자세히 볼게요. 자촉이 이렇게 사복류 같은 목륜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죠. 자촉이 하나, 두 개, 이렇게 뒤에 하나 더 있죠. 세 개. 튼실한 모축이 있습니다. 볼륨감이 넘치는 층층이 청령이네요. 첫 번째 아이는 15만원이고요. 두 번째 청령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자촉이 하나, 이렇게 모축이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는 10만원이네요. 이렇게 살짝살짝 사복륜이 보이시죠? 네 축에 니근이고 붙으면은 파형입니다. 청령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는 홍녹보입니다. 녹보에서 나온 니축의 니근의 아이죠. 이렇게 총 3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두터운 두엽의 대형종입니다. 첫 번째 홍녹보입니다. 촉수가 많죠. 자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붙음애가 굉장히 매력있는 아이랍니다. 홍녹보 첫 번째는 10만원이고요. 두 번째 홍녹보입니다. 큰 자축이 2개, 뒤에도 하나 더 있고요. 자축이 4개, 모축 하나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7만원에 드립니다. 세 번째 아이도 제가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축이 3개, 모축 하나죠. 홍녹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아이는 두환입니다. 둥근 투구를 닮은 두엽의 뜻을 가진 아이인데요. 이렇게 촉수가 많네요. 큰 자축이 하나, 둘, 셋, 네 개, 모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청축에 천근이 나옵니다. 보시는 두환의 아이는 제가 10만원에 드립니다. 굉장히 촉수가 많죠. 보여드릴 아이들은 장생전과 부악입니다. 먼저 보실 아이는 장생전입니다. 입엽의 대형종의 아이랍니다. 황과 감이 이렇게 함께한 명암 복륜의 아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한 대형종입니다. 자축이 하나, 둘, 세 개, 튼실한 모축 하나 이렇게 있네요. 황호와 녹이 이렇게 함께한 복륜을 명암 복륜이라고 부릅니다. 보시는 장생전 아이는 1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부악입니다. 희엽의 엽성을 가지고 있네요. 이렇게 촉수가 많은 부악이네요. 부악은 니축에 니근이 나옵니다. 여기서 발전하면 청축 부악이나 능삼채 이렇게 나오죠. 보시는 부악의 아이는 7만원에 드립니다. 장생전과 부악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명품의 인기 풍란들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주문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끝.